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지니어스 컴퍼니의 민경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연습생 생활 중 여러분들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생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연습생 생활을 해봤던 경험 있으신 분들은 데뷔를 하려고 많은 경쟁을 하셨을 텐데, 같이 연습생 생활을 한 연습생 중에 퇴출, 일명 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잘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과연 무엇일까요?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실력이 없거나 실력이 늘지 않으면 잘리겠지. 이건 당연한 거죠. 두 번째, 불성실한 태도. 레슨이라든지 어떤 회사 내에서 하는 커리큘럼에 반감을 가지고 있고 불평불만을 나타내는 사람들도 당연히 잘릴 수밖에 없겠죠. 세 번째, 회사에서 금기시하는 행동을 하는 연습생도 당연히 퇴출될 수밖에 없겠죠. 네 번째, 연습생 내부에서 이간질을 하거나 사생활이 좋지 않은 연습생들도 당연히 퇴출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력이 늘지 않거나 실력이 없거나 불성실한 태도, 잘못된 언행, 행동, 술, 담배를 비롯해서 사생활이 문란하면 퇴출된다라는 건 너무나도 기본적인 거고, 이건 여러분들이 연예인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버려야 되고 바로 잡아야 되는 행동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대표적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행동들이 아닌 실제로 제가 겪었던 제 주변 사람들이 이 이유 때문에 잘렸던 그 사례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소극적인 행동 및 표현을 하는 연습생입니다. 당연히 성향상 연습생 중에서도 내성적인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잘못된 건 아니지만 보여줘야 할 때는 분명하게 의사표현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을 보여줘야 됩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연습생이 처음 됐을 때 같은 멤버들이라든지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, 댄스 트레이너 선생님들에게 소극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어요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낯을 가리고 갖추어져 있는 이 시스템에 이 사람들에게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어요. 회사에 계신 분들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아요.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보컬 레슨을 처음 딱 받는 날인데 선생님께서 너의 목소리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다음 레슨 시간까지 알아오라고 하더라고요. 과연 내 목소리의 매력 또는 장점은 무엇일까 혼자 생각해봤는데 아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 친구들에게 물어봤죠. 발성이라든지 노래만 잘하면 될 줄 알았지 나의 목소리의 장점이라든지 매력이 뭔지 알아오라는 이 질문은 굉장히 신선했고 또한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어요. 다음 시간까지 준비를 해갔죠. 목소리의 매력은 미성이라 깨끗한 음색을 가지고 있다. 뭐 두 번째, 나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하얀 스케치북 같다라고 했어요. 하얀 스케치북에다가 어떠한 색을 넣었을 때 그 색을 바로바로 입혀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력도 있다라고 했는데, 보컬 선생님께서는 당연히 이런 형식적인 답변을 많이 들어봤겠죠. 어쩌면 명확한 답변을 듣지 못하지만 얼마나 준비를 해가냐 이게 궁금해서 여쭤보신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나의 매력을 잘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어떠한 질문을 받았을 때 소극적이지 말고 질문이라든지 이 선생님이 뭔가를 원했을 때 명확하게 틀리더라도 발표할 수 있는, 할 때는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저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, 내향적인 성격이더라도 연습생 생활 내내 내향적으로 가다 보면 여러분들은 그 관계자 눈에 띌 수 없어요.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할 땐 해야 되고, 레슨 받을 때 주변의 시선이 두렵더라도 여러분들의 꿈은 연예인이지 않습니까? 지금 연습생 몇 명, 관계자 몇 명이 온다라고 해서 소극적이어지면 몇백 명, 몇천 명, 몇만 명 앞에서 하고 싶었던 그 꿈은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. 학교 생활이라든지 일반적인 생활할 때 조금 내성적인 성격이더라도 레슨을 받더라든지 어느 정도의 발표를 해야 될 땐 자신 있게 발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 연습생 생활을 조금 더 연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회사에서 진행하는 레슨을 못 따라가는 것 때문에 마이너스를 받게 되고 결국에는 퇴출될 수밖에 없습니다. 실력이 늘지 않거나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퇴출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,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기획사에 들어가기 전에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은 레슨 시간에 선생님이 요구하는 스킬이라든지 동작을 못 따라가면 될 때까지 기다려주거나 될 때까지 연습을 시키겠죠. 기획사는 다릅니다. 저도 이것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요. 댄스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어떠한 안무 동작을 보여주고 나서 그 동작을 정말 한 번에 완벽하진 않더라도 그 동작을 해내야 됩니다. 그게 기획사 트레이닝 시스템입니다. 한 번은 보여주고 그걸 그대로 따라하지 못했다. 첫 번째는 괜찮겠죠. 두 번째도 그랬다. 이건 정말 문제가 됩니다. 여러분 빼고 다른 연습생들은 한 번에 캐치해서 그 동작을 부족하더라도 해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. 뒤처지지 않으려면 선생님께서 보여줄 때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되고 외워야 됩니다. 외우지 못하고 동작을 해내지 못하는 게 반복되다 보면 퇴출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내향적인 성향을 가진 연습생보다 이 동작을 외우지 못하거나 해내지 못하는 연습생이 더 빨리 잘릴 수밖에 없겠죠. 사실 보컬 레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지만 이 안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오늘 배운 건 오늘 해낼 줄 알아야 돼요. A를 오늘 하고 내일 B를 했을 때 결국에는 B를 하기 전에 A를 먼저 한 다음에 연결되는 동작까지 이어지겠죠. 그 다음 날은 C 동작을 하고 오늘 배운 동작은 무조건 오늘 마스터하고 퇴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이거 못 따라가면 여러분들 다음 날도 힘들고요, 다다음 날도 힘들고요. 결국에는 퇴출 일 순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보컬은 보컬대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고, 안무는 너무나도 눈에 빨리 띄기 때문에 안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배울 때 정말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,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행동이에요. 이건 뭐 실력이나 이런 걸 떠나서 세 번째는 눈물 버튼이 항시 장착되어 있는 연습생입니다. 감정적인 부분을 컨트롤하지 못할 만큼 슬프거나 기뻤을 때도 눈물이 나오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연습생들은 이런 눈물을 다 감춰야 됩니다. 혹시 눈물을 흘렸을 때 관계자분께서 어? 이 친구 연기해도 되겠다, 너 연기도 한번 배워봐라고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계신 분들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눈물은 연습생 생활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. 데뷔를 하고 여러분들이 데뷔 무대가 끝나고 눈물 흘리는 거 좋아요. 일 위를 하고 일 위 한 가수분들 보면 다 눈물을 흘리잖아요. 그동안에 힘들었던 그런 고통, 고생했던 그런 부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고 그러면서 울컥해서 눈물 흘리는 거 좋아요. 아름다운 눈물이에요. 말씀드린 것처럼 연습생은 눈물 흘릴 시간도 흘릴 눈물도 아깝습니다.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표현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기획사는 학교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누구와 싸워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슬퍼서 힘들어서 눈물을 흘렸을 때 학교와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달래줍니다. 화해를 시켜주거나 달래주거나 해결 방법을 알려주겠죠. 기획사는 달래줄 여유가 없어요. 조금 더 사실적으로 말하면 왜 굳이 여러분들을 달래줘야 하죠? 여러분과 똑같은 레슨을 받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혼나고 똑같이 힘든 다른 연습생은 울지 않아요. 그 우는 시간, 우는 감정을 오히려 더 독기를 품고 연습하겠죠. 똑같이 혼났을 때 이 친구는 울고 있고 이 친구는 연습을 해요. 묵묵히. 어떤 친구가 더 눈이 가고 애착이 갈까요? 당연히 울지 않는 친구겠죠. 이 눈물은 연습생 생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. 눈물 흘릴 수 있죠. 하지만 여러분들이 연습생이거나 여러분들이 지망생이면 힘든 거 당연합니다. 서러운 거 당연합니다. 참으세요. 정말 중요한 요소고, 저희 회사 연습생 중에 여자 연습생이 있었는데 눈물 하나 때문에 퇴출된 연습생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에 담은 거고, 여러분들이 데뷔를 했을 때, 데뷔가 발표났을 때 눈물 흘리는 건 상관없지만 그 전까지 연습생 기간 동안에는 절대적으로 눈물을 삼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 번째로 삼 번 내용과 조금 비슷한데 표정 관리가 안 되는 연습생입니다. 저도 정말 표정 관리가 안 됐어요. 정말 싫으면 싫은 게 너무 티나고 불만이 있으면 불만 있는 게 너무나도 티났습니다. 누굴 탓할 수도 없고 이건 내 자신이 바뀌어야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표정 관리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. 특히나 레슨 받을 때는 표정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. 혼날 때 표정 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요. 사회생활이기 때문에 표정 관리 정말 중요하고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열심히 해야 될 때는 열심히 하는 표정, 혼날 때는 죄송한 표정, 이 정도만 잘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열정이 없는 눈빛입니다. 눈빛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어떠한 심리를 가지고 있고 지금 현 상황이 좋은지 싫은지 그분들은 다 알 수 있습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고 얼마나 많은 연습생들을 지켜봐 왔겠습니까? 여러분들 눈빛이 정말 뭐 힘이 없거나 아니면 하기 싫어하는 그런 눈빛이다. 물어볼 거예요. 너 하기 싫어? 그런 게 느껴진다면 좋은 관계자분이라면 무슨 일이 있냐 물어보거나 아니면 하기 싫으냐 라고 묻겠지만 사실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겠죠. 그냥 내치면 되거든요.
연습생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. 매 순간 최선을 다하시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부분만 놓치지 않는다면 연습생 생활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불성실한 태도, 욕설, 문란한 사생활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고요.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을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하시고 연습생 생활 오래 하시고 데뷔까지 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지니어스 컴퍼니 민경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